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1장 18절에서 21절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중요한 제자들을 만나면 빌립보서에 있는 내용들을 많이 인용을 하고 전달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빌립보서에 있는 내용은 제자도입니다. 제자들이 반드시 가져야 될 중심들이죠. 1장 18절에서 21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그 치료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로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가지는 성도의 관점입니다. 좀 어려운 이야기인데 관점은 보는 눈이죠. 또 어떤 일이 날 때 해석하는 눈입니다. 불신자는 불신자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보고요. 성도는 어떤 눈으로 세상을 봐야 되냐라면 그리스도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감옥 안에 있는데 바울은 이런 얘기를 했죠. 내가 가장 약할 때 그리스도가 강함이라. 나의 죽음도 유익하다. 다른 눈이죠. 자, 신앙생활을 하는데 반드시 이런 시간표가 있어요. 우리가 좋은 일만 계속 있으면 좋을 것 같지만 환난의 시간표가 있더라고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늘 이걸 달고 다녔어요. 이단이었고 또 유대인에 대한 핍박이 있었고 로마로부터는 직접적인 정치적인 박해도 있었어요. 자, 하나님이 왜 환난을 허락하실까? 이제 이게 중요하잖아요. 우리 어려운 때가 있는데 신앙생활하다가 이런 환난의 시간표들을 하나님이 왜 허락했을까? 한 번은 깊이 있게 성경적으로 한번 생각해 봐요. 만일 우리가 한 번씩 이렇게 예를 들잖아요. 여러분 성가대에 헌신하잖아요. 그 성가대 헌신하는 사람은 자기의 중심을 가지고 헌신하죠. 근데 여러분 만약 성가대 서는데 한 달에 1억씩 준다. 그렇죠. 1억씩 준다라고 생각하면 성가대에 누가 다 앉아 있겠어요?
<laughs> 맞죠? 1억 받을 사람들이 다 앉아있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1억 받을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동기 있는 사람들이 막 앉아있으면 여기서 헌신하는 사람들 저 자리에 있을 수 있겠어요? 밀려나요. 근데 과연 성가대에 헌신하면 1억만 받겠어요? <laughs> 맞죠? 자, 왜 환난을 주시느냐? 진짜 믿음 가진 사람만 중요한 걸 받을 수 있도록 하십니다. 만일요, 이거 없었다. 예를 들어 봅시다. 로마 시대에 황제가 교회를 다녔어요. 황제가 교회를 다니니까 그 밑에 있는 신하들이요, 황제가 가는 교회로 다 몰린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믿어가 교회를 갔어요? 아니면 황제한테 잘 보이려고 교회 갔어요? 그렇죠. 잘 보이려고 교회 갔어요. 그래서 중세 교회가 망하게 됩니다. 자, 초대교회는요, 많은 환난과 핍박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뭘 구별하기를 원하느냐? 진짜 믿음 가진 사람. 그래서 아무리 핍박이 있어도 이 사람들은 살아남아요. 또 진짜 믿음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이 진짜 응답 주려고 합니다. 가짜 응답이 아니고 동기를 채우는 응답도 아니고 내 육신이 잘 하나님이 예비하신 진짜 응답을 주시려고 허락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뭐가 되는 겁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말로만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그때 진짜 증인으로 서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진짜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사람으로 세우려고 이런 과정도 허락하신다. 아멘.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올 때는요, 생각해야 돼요. 아, 축복이라는 걸 포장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구나. 아멘. 그 안에는 축복이란 말이에요. 포장이 그건 거죠. 왜? 진짜 그걸 가지려고. 만약 여러분 가짜 거를 가지면은 이거 뭐 불신자가 다 가지고 가게요. 그래서 우리는 뭐가 중요합니까? 이런 어려움들이 왔을 때에 우리의 보는 눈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를 한번 봅시다. 일단 성경에 몇 가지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뭐 왜냐하면 성경에 이런 부분 많이 나와 있으니까. 가장 대표적으로 이걸 극명하게 드러낸 사건이 언제냐면요, 요 사건입니다. 출애굽기 14장에 보면 이게 어느 시간표냐라면 홍해 앞에 섰을 때의 시간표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월절 피언약으로 해방시켜가지고 가나안 땅에 이제 가게 출발시킨 거야. 그래서 이제 얼마나 좋아요. 재산들 다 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데 그 첫 번째 관문이 어디입니까? 하필이면 하나님 어디 앞에? 홍해 앞에서. 가는 길이 많아요, 사실은. 하나님이 애굽으로 가는 길이 사실 이거 돌아가는 길이거든. 또 하나님이 홍해 앞에 뒀다고 했어요. 그것도 기가 막히게 뒤에는 바로왕의 마음을 다 강팍하게 해가지고 쳐들어오는 거예요. 애굽 군대가. 요 홍해 앞에 섰을 때, 맞죠? 진짜 어려움이 왔단 말이에요. 죽음의 위기가 왔단 말이에요. 그때 딱 두 파트로 딱 나눕니다. 맞죠? 거의 99%는 어디에 속했냐? 어디에 속했겠어요? 맞죠? 아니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나왔다고, 야, 이제 우리가 애굽의 종이 아니고 이제 자유인이다. 우리가 재물도 가지고 나온다. 야, 가나안 땅 간다. 그래서 너무 기뻐가지고 감사하던 사람이 딱 홍해 앞에 서니까 뭐로 변했느냐? 이렇게 변했어요. 당장 모세 보고 삿대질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애굽에 장사 지낼 데가 없어가지고 우리를 여기에 끄집어내가 홍해에 장사시키려고 하느냐. 애굽으로 돌아가자. 우리가 종이 되어도 좋다. 살아남자. 대부분은요, 다 하나님의 은혜 지금까지 체험해놓고 다 요 시간표가 되면요, 어디로 돌아갑니까? 옛 체질로 돌아가요. 엄밀하게 봤다라면 이 사람들은 왜 하나님이 끄집어냈는지, 우리를 통해서 뭘 할 건지 하나님이 전혀 이유가 없어. 그냥 자기 자신만 생각합니다. 단 1%의 사람, 모세. 그렇죠? 이 고백이 대단합니다. 우리 출애굽기 14장 한번 찾아볼까요? 예가 많지만 요 한 가지로도 아마 충분할 것 같아요. 출애굽기 14장 13절 14절. 그 앞에 거는 원망하는 사람들의 말이고, 이유도 있고 응답도 받았고 행하실 일도 본 모세는 뭐라고 고백했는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그럼 모세가 막 힘내가 용기 내가지고 막 무조건 믿었냐? 그렇지 않아요. 모세는요, 뭘 아냐? 이걸 알았어요. 이유를 알았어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출애굽했는지 출애굽의 이유를 알았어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저 가나안 땅에 가고자 하는지 하나님의 이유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중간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뭐 한다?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여정이다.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진짜 문제를 다 만났을 때는 여러분 이 응답의 사람으로 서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 하나님이 언약의 여정 속에 응답 주시려고 하는 거야. 나중에 이 응답은 어떻게 연결되는지 압니까? 출애굽기 14장 끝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홍해 앞에서의 기적은 하나님의 세 가지의 이유가 있었더라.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분명히 이유를 가지고 이 일을 진행하셨거든요. 첫 번째는 이스라엘에 대한 이유가 있었어요. 하도 종되어 가지고 그렇잖아요. 그냥 딸려 나와서 이 사람들에게 뭐가 없느냐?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무리 그렇지 않은 무식한 사람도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는 걸 보면 믿음 생기겠어요? 안 생기겠어요? 생기죠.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이유가 있었어요. 너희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렇죠? 하나님이 이 이유를 두고 이 앞에 세운 거예요. 무조건 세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믿음을 가지게 하래요. 왜냐하면 앞으로 광야도 지나가야 되는데 이 믿음 없으면 다 흔들리거든. 하나님 믿음을 주세요. 자, 끝까지 괴롭히는 애굽에 대해서는 하나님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느냐? 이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에 있는 군사들은 다 물에 수장됩니다. 하나님 애굽에는 심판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홍해를 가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땅에 들어가니까 광야에 있는 족속들이 소문을 다 들었어요. 야, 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가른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이다. 우리는 전쟁을 해도 이길 수가 없다. 말이 돼요, 안 돼요? 돼요. 하나님이 광야에 있는 수많은 족속들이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소문을 듣고 간담을 놓게 만드신 거예요. 간담을 놓게. 그래, 이 소문이 어디까지 퍼집니까?
여리고까지 퍼져요. 그는 가나안 땅 가는 첫 성인 여리고까지. 그 여리고 사람들이 간담이 녹았는 그 첫 번째 기적이 이겁니다. 홍해 가른 민족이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증거 주시기 위한 거예요. 왜? 불신자들 앞에서도 증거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려움을 당하거나 환난이 있을 때 꼭 기억하세요. 아, 하나님이 내게 믿음을 세우기 위한 과정이다. 하나님은 내게 여호와를 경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저 땅의 이방인들에게 뭐 하는 기회다? 심판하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증거될 기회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낙심하지 마시고 어디 앞에? 언약 앞에 딱 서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두 번째, 그러면 하나님의 환난을 당할 때 우리가 때로는 넘어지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넘어질 때 넘어짐의 이유가 있죠. 왜 우리가 자꾸 넘어질까? 우리는 자꾸 체질이 넘어지는 체질이니까. 그래서 첫 번째는 뭘 몰랐기 때문에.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방법을 잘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해 가시는 방법은 뭐냐? 요겁니다. 집중케 하시는 거예요. 집중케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도 응답 그냥 줄 수 있는데 하나님이 꼭 기도해야 응답 준다고 얘기했어요. 왜 그런지 압니까? 너희가 기도하여야만 내가 응답 주시겠다. 기도 안 해도 응답 주시는데 왜 그렇겠어요? 기도 안 해서 응답받으면 지가 잘나서 응답받은 줄 알아요. 사람은 그래요. 그래서 아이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 내가 다 잘 되면 이거 내가 잘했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해 가시는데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인도받으면 너무 쉬운데 자꾸 세상 환경 때문에 자꾸 거기 집중하는 거라. 그래서 하나님이 환난을 문제 올 때 시간표가 뭐 하라고? 하나님께 집중하라고. 하나님의 이유는 딱 요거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문제 안 해도 하나님 앞에 탁 서 있는 사람은 환난 필요가 없어요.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집중하라는 시간표. 두 번째, 하나님이 문제를 통해서 뭘? 환난은요, 반드시 환난의 결과가 있어요. 하나님은 성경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러분이 잘 아는 성경 구절 로마서 8장 28절. 환난의 결과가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환난의 결과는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 맞다라면 뭐 하는 거요? 망한 거 끝났다니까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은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꼭 기억하세요. 선을 이룹니다. 그래서 망한 게 망한 게 아니라니까요. 실패가 실패가 아니라는 게 말장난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그게 가장 필요한 시간표였어요, 하나님에게는. 그래서 우리를요, 겸손하고 낮추고 그릇을 준비하고 이때 진짜 중요한 축복들 다 확인하는 거예요. 사실은요, 여러분 진짜 언제 여러분 신앙이 무너지느냐? 하나님이 응답 큰 거 갖다 줬을 때 무너져요. 여러분 돈 없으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러지, 만약에 여러분 로또 복권 맞아가지고 뭐 요즘 100억은 돈도 아니라 하지만 100억 맞았다. 어떻게 되겠어요? <laughs> 100억 맞았다. 이러면요, 여러분 당장 눈빛이 달라질걸요. 100억 맞았다. 이러면 당장 딴 생각합니다. 그 말은 응답을 안 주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응답을 못 주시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낮출 때는요, 낮아져서 그릇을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내가 그랬잖아요. 서밋 앞에서 그릇이 준비되면 서밋 쓴 말이에요. 그릇 준비하라. 이게 넘어지는 이유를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는 데는요, 이렇게 주십니다. 하나님이 응답은요, 꼭 변장해서 줘요. 변장. 다른 말로 말하면, 아, 이게 포장된 응답이구나. 요걸 잘 봐야 돼요. 요거를. 그 안에는 보화가 들어있는데 밖은요, 어려운 것처럼 보이는 걸로 포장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포장지를 보고 진짜를 봐야 돼요. 그 보는 눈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 그러면 우리가 환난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만약 이 말이 진짜가 맞다라면 여러분 환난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 이게 거짓말이면은, 하나님이 이 응답이 거짓말이면 우리는 다른 거 해야 되는데, 진짜 이게 맞으면은 성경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성경 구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성경 구절입니다. 요거는 여러분이 자세니까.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바울이 감옥 안에서 제일 어려움 당할 때, 그때 바울이 신앙 고백 내용이에요. 왜? 답을 가지고 알고 있기 때문에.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찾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일단 여러분들이요, 어려움이나 환난이나 이렇게 다 오면은 첫 번째, 하나님 앞에 딱 서세요. 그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일 사람 앞에 섰다라면요, 여러분 이미 실패입니다. 사람은 도움 줄 수 있지만 진짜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진짜 어려움이 왔다. 그때는요, 하나님 앞에 딱 서세요. 이게 진짜 응답. 그리고 두 번째, 결론부터 탁 내세요. 이 문제가 그리스도를 이길 수가 없다. 이 문제가 하나님의 계획을 이길 수가 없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무것도 뭐 하지 말라고? 염려하지 마라. 빨리 이 결론부터 내야 된다니까. 이것 때문에 안 망한다. 이것 때문에 내가 뭐 하는다? 망할 수 없는 거예요. 염려하지 마라. 하나님이 가장 좋은 걸 주시기 위한 통로이기 때문에 기도로서 뭐 하라? 감사해라. 억지 감사가 아닙니다. 이거는 결론을 아는 자의 감사입니다. 그리고 너희 마음과 생각을 뭐 해라? 기도 안에서 지켜라. 그 말은 세 번째, 요구하지 마라. 불신앙하지 마라. 속으로라도 불신앙하지 마라. 왜? 지나고 나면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게 맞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꾸 걷는 과정 가운데 우리가 그렇잖아요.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서서 결론 딱 가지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데살로니가전서 우리가 잘 아는 겁니다. 5장 16, 17, 18. 세 절만 한번 봅시다. 데살로니가 전서. 세 절 5장 16, 17, 18. 여러분 잘 아는 성경 구절입니다. 진짜 어려울 때 딱 하나님께 받아야 될 응답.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은요. 항상 할 겁니다. 항상. 항상이라는 말은 문제 올 때 오지 않을 때 늘 24시. 뭐 하라고요? 기뻐하라. 그렇죠? 왜 기뻐해야 됩니까? 그렇죠? 항상 어떻게 기뻐합니까? 우리가 바보도 아니고 <laughs> 문제도 오고 어려움도 오고 항상 왜 기뻐합니까? 그렇죠? 이유가 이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니, 문제가 오고 안 오고 상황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나는 기뻐하지 아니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항상 기뻐해라. 왜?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하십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라. 왜 쉬지 말고 기도하랍니까? 열심을 내 동기를 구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일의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도하라는 거라. 응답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를 두고 기도하라는 거라. 범사에 뭐 하라고요? 감사해라. 왜 감사합니까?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결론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입니다. 항상. 항상. 문제 올 때 안 올 때 똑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히브리서 13장 15절. 이걸 결론으로 잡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13장 15절. 히브리서 13장 맨 마지막에 15절. 찾았으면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아멘. 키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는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그래서 제가 그랬죠. 서론에 그리스도 안에 있어 보는 게 중요합니다. 항상 예수 안에 있어. 그래서 영어로는 바울이 이 단어를 제일 많이 사용했어요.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다. 아멘. 여러분이 주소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그냥 나가 아니고 세상의 나가 아니고 영적 문제 속에 있는 망할 나가 아니라니까요. 우리는 어디 안에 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 그래서 우리는 뭐 하는 거요? 망할 이유가 없고 낙심할 이유가 없고 불신앙할 이유가 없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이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 여정 속에 있는 것이다. 그래서 항상 감사하는, 진짜 감사하는, 미리 감사하는, 선불 감사하는 신앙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는 미리 땡겨서 해야 돼. 아멘. 문제 왔다. 어떻게? 미리 감사. 다니엘이 그렇잖아요. 사자굴에 들어가요. 내일 들어가요. 문제지 죽는 거라. 다니엘이 뭐 했어요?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한 창을 열고, 그 뒤에가 중요해요. 내일 죽는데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뭐 했더라? 기도했더라. <laughs> 여러분 내일 사자굴에 들어가서 죽는데 여러분 해가지고 그것도 살려달라는 기도도 아니고 뭐? 전에 행하던 대로 뭐죠? 감사하면서 기도했다. 그 말은 뭐요? 이유를 알고 있더라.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도구다. 그래서 하나님이요, 그날 밤에 사자의 입을 천사를 통해서 봉했잖아요. 그렇지? 하나님이 그 기도할 때 이미 역사하시는 거예요. 올 한 주간 여러분 걸음이 최고의 행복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걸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